네, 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육일 금요일 미주알GO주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제 옆에는 장우석 부사장님 나와 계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우석입니다.
예, 그리고 이항영 위원님 모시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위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위원님 오늘은 또 옷이 저희가 또 이렇게 색깔이 뭐 검은색 또 이렇게 각각이네요, 오늘은.
<laughs>
예.
어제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색깔이?
아, 아, 비슷합니까? 아, 하여간, 예.
네네, 어제랑 색깔 비슷한 것 같아요.
혹시 저희가 옷이 없는 거 아닙니까? <laughs> 우리.
아닙니다. 옷은, 옷은 많은데 색깔이 같은 것 같습니다.
예, 아, 색깔이, 예, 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차피 이제 가을인데, 어차피 가을 되면 이렇게 우중충한 옷을 입잖아요, 보통.
<laughs>
이런 색깔 이렇게 아닙니까?
저 밝은데요.
밝은 색깔. 예. 예, 가을이 왔습니다, 이제. 오늘 아침 보니까는 완연한 가을 느낌이 오더라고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는 뭐 어제는 약간, 약간 더웠거든요. 이제 더운 거 끝났죠?
네네, 맞- 맞습니다. 더운 거 끝난 것 같습니다.
예, 예. 완벽하게? 예.
오전에는, 오전은 확실하게 날씨가 이제 많이 떨어졌고, 저녁에는 조금 선선한 느낌.
음, 음, 음. 예. 예. 위원님 빨리 오세요. 거기 추워지잖아요. 좀 있으면요, 위원님.
네.
<laughs> 예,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뉴욕 증시는 이제 간밤에 미국 이 분기 지디피 확정치가 어, 저희 원래 예상치보다 좀 높게 나오면서 그 예상보다 이제 강한 미국 경제 지표에 국채금리가 치솟았고, 그러면서 기술주가 하락한 모습이었거든요.
네. 높았어요. 예, 예. 높게 나왔습니다. 예. 음, 네, 네, 예, 예, 예.
여기에 이제 오라클에 대한 그 가대, 가대평가와 함께 매도 의견이 이어지면서 이 AI 버블 논란이 좀 가속화되는 모습이 아니었나 싶었거든요.
음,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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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제 시장은 딱 세 가지 그림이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오라클 매도에 의한 인공지능 관련 버블 논란 지속이 되고 있고, 사실 이제 조금 비싼 감이 있다 없다고 얘기하는 있다고 하는 건데 그래도, 그래도 오라클을 매도 의견 상당히 의아해 보이고요.
음, 음, 네네.
목표 주가 백칠십오니까 많이 내렸거든요. 이런 우려가 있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 말씀했지만 너무 지표가 잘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네. 네네, 맞습니다.
국채금리 튀면서 일단은 기술주가 빠진 것도 있고, 세 번째가 지난번 얘기했던 파월의 발언처럼 시장 고평가 논란이 이어지면서 약간의 비싼 주식 빠졌는데, 세 가지가 어쨌건 나왔지만 위원님, 세 가지 악재에도 불구하고 S&P500 고점대에 빠진 폭이 얼마 안 되죠?
아, 얼마 안 되죠. 지금 삼 일 동안 약간 쉬었는데요.
아, 예, 삼 일 빠진 합, 합이 얼마죠? 위원님 혹시 아십니까?
어, 뭐 특별히 계산 안 했는데 뭐 일 퍼센트 좀 넘겠죠.
예, 마이너스 일 점 삼구 퍼센트.
에게?
어, 이거, 이게, 이게 위원님 얘기했던 보통 하락할 때 삼 내지 오 퍼센트에 비하면 지금 내려온 게 없는 거잖아요, 위원님, 그죠?
그러니까 일 퍼센트 좀 넘겠죠. 아이, 장난하는 거죠.
어, 화나시, 화내시는 것 같은데.
그런 그런 얘기하는 거고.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빠진 건 삼 일이지만 별로 크게 안 빠졌기 때문에 에, 이렇게 표현은 가능하겠죠?
네네.
건강한 조정이다.
음, 네네.
위원님, 그죠?
그렇죠, 그렇죠.
음, 음, 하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어, 다음 heatmap 한번 살펴보겠는데, heatmap은 애플이랑 엔비디아만 좀 남겨두고 다른 엠세븐 종목들은 다 빠졌거든요.
네. 네. 내려왔죠. 어, 가장 그 하락폭 컸던 게 오라클인데 마이너스 오 점 오오 퍼센트.
오 점 오.
어, 사실 매도견이면 이 정도 빠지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네.
테슬라가 좀 많이 빠졌는데 테슬라는 에, 유럽 판매가 좀 안 됐던 모양입니다, 위원님.
음.
어, 유럽은 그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전년 동기 대비 조금 물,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떨어졌다고 하죠.
예, 예, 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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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그, 그, 그 실적이 막 발표되는 월초나 아니면 그 시기별로 보면 약간은 좀 재미없고 또 그런 것도 지나가면 이제 또 로보택시다 옵티머스면서 올라가고 뭐 예, 늘상 있는 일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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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일단은 만약에 이제 지표 호전에 의한 금리 인하가 조금 더뎌지거나 좀 축소가 되면 기술주 하락은 좀 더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위원님, 그죠? 예, 예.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그건도 보시면 좋은데 어제는 애플과 엔비디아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 덜 간 게 상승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리고 제가 앞서서 이제 미국의 경제 지표가 좋았다.
음. 예, 예.
그게 바로 이 분기 지디피 확정치였는데요.
아, 예, 확정치.
어, 이게, 어, 소비 지출 그 급증이 만에 이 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다라는 건데.
네, 예, 예, 맞습니다. 아니, 전월 삼 점 삼, 삼 점 팔 퍼센트 너무 커진 건데 삼 점 팔 퍼센트 이 정도면 지디피 너무 잘 나온 거 아닙니까, 형님?
네네.
너무 세잖아요.
엄청 잘 나온 거죠. 엄청 잘 나온 거죠.
와, 이건 와, 이렇게 나, 잘, 잘 나옵니까, 지금 지표가? 어, 특히 소비, 예.
그러니까 그 발표 나온 걸로 다 믿어야죠. 자꾸 그 뇌피셜로 다들 어렵다고 그러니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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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런 분들 얘기하면.
특히 소비 지출이 급증했기 때문에 일단은 좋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지디피가 좋은데 금리를 내릴 수 있을까라는 거, 요게 남아있는 숙제 아니겠습니까, 위원님?
네. 음.
예, 예.
네, 그렇지만 결국은 이런 것도 나오지만 결국은 고용시장을 가장 중시한다라니까 저는 금리 내리겠죠.
음.
그런 건 그 추세에서 변하지는 않을 거라고 해서 다만
네. 음, 음.
음.
이렇게 지금 이, 삼 일째 또 금리가 좀 올라갔잖아요. 달러도 강해지고 그런 것들이 약간의 좀 노이즈가 생기고 있는 거죠.
네, 예, 예. 음, 음. 그래서 원래 이제 시월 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원래 구십 퍼센트 좀, 좀, 좀 내려온 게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머지 큰 이상이 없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저녁 코스트코 발표됐잖아요.
네, 예, 예.
사 분기 실적.
코스트코 사 분기가 나왔는데 코스트코는요, 이피에스 매출은 모두 비트했고, 그 다음에 어, 세부사항을 보게 되면 점포 매출도 전년 대비 팔 퍼센트 증가했고요. 멤버십 매출 역시 전년 대비 오 퍼센트 증가했기 때문에 대부분 다 잘 나왔는데, 잘 나왔지만은 그 시간에 좀 주가 좀 빠집니다, 이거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어, 예, 이거는 뭐 약간의 좀 너무 잘 나오지 못했다는 이런, 이런 겁니까?
시간에서 약간 좀. 네. 네, 그래서 그 정도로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에 보시면 약간 그 이, 삼 일째 쉬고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 정도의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제가 보기에는 비트폭이 너무 작다 보니까 빠지는 걸로 보이고, 위원님이 기대했던 스플릿 얘기는 없더라고요.
음.
아, 그러니까 없어요.
<laughs> 예.
<laughs>
없고, 혹시 위원님 이것도 있고 또 특별 배당도 있지 않을까요? 혹시?
특별 배당 한지 지금은 일 년 반밖에 안 돼갖고 한 사 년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아, 아, <laughs> 사 년 더 예, 기다리는 걸로 해서 일단 실적이 좋았으니까 이것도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하여간 뭐 매수하는 데는 별로 문제가 없는 거니까 예, 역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그 트럼프와 틱톡의 소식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그 틱톡 미국 사억 건 인수, 네, 그거에 대해서 행정명령을 서명을 했는데, 이게 기업 가치가 백사십억 달러.
아, 예. 인수했습니다. 인수했습니다. 예. 그렇죠. 백사십억 달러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나왔는데 드디어 틱톡은 이제 아는 건데, 글쎄요.
네.
제가 볼 때 틱톡에 대한 이런 미련이 있는 거는 지난번에 얘기했습니다만 어떤 젊은 층의 유권자를 확보하는 차원이 있는 것 같은데 굳이 틱톡 이렇게 미련이 있을까 싶은데, 혹시 위원님 틱톡에 미련이 있는 이유가 유권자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네네.
일단은.
뭐 저도 그렇게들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제가 뭐 틱톡 사용자가 아니라서 정확한 걸 알 수 없지만 전반적인 이제 결국은 그 드러내는 거는 개인정보가 유출된다 이런 거 아닙니까 지금요?
예. 예, 예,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게 보니까는 이게 일억 칠천만 명의 가입자가 돼 있는데 한 번 열면 계속 본대요, 영상을.
네, 저도 봅니다.
맞습니까? 어, 한 번 딱 키면 계속 본대요.
계속 영상을 볼 수밖에 없게.
그러니까 아, 한 번 들어오면 빨려 들어가는군요.
그 정도로 뭐 거기도 이게 이것도 알고리즘에 맞춰가지고 맞춰서.
어, 알고리즘으로. 어, 그럼 짧은 영상이지만 계속 봐서 시간이 길어지네, 시청 시간이.
네. 그쵸.
어, 그러면 짧은 거 되게 좋아하시는 건가요? <laughs> 예, 아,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그 혜안은 뭐냐면 너무 영상 긴 거는 안 본다.
<laughs> 저도 짧은 거 좋아합니다. <laughs>
그 젊은 층의 분들은 짧은 거 좋아한다. 예, 정도로 요약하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그러면 다음 저희 국채 수익률이랑 미국 달러 한번 체크해 보겠는데요.
네. 예, 지디피 호조에 이틀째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사 점 이칠 퍼센트가 올라간 거 보여드리고 이게 높아집니다. 계속. 일단 좀 우려가 되고 있죠.
네네, 올라가네요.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달러가 역시 구십팔 점 사칠로 올라가고 있는데 달러 원도 아, 느낌에 천사백 원대에서 안착하는 게 아닌가.
예, 달러도 한번 봐주시죠.
예, 예, 예.
아, 천사백십일.
얼마입니까? 천사백십일 원이랍니다, 위원님. 달러 원.
아이고, 예.
어, 이거 너무 높아, <laughs> 높아지는 거 아니에요? 다시, 다시 높아지는데, 이거? 어,
이거 지금 저희 원래 생각했던 박스권을
그래요.
어, 뚫었네요.
뚫었잖아요.
뚫었어. 아, 이거 우리는 얘기 안 하지만 약간의 그 미국 관세 협상에서 뭔가 좀 조금 우려가 나오면서 빠-, 올라, 올라가는 게 아닌가 싶은 거 말씀드리고, 천사백십일 원이면은 이건 상단이 맞죠, 위원님?
네네.
상단? 예. 하여간 좀,
지금 좀 높아 있는 맞는데 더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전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여하튼 시장은 그런 불안감이 좀 반영되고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음, 높은 거 맞는 거니까요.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어, 오늘은 이제 best worst 하는 시간인데요.
예, 예.
어, 구월 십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이제 이번 주 best worst를 선정해 주셨는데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어, 베스트에는 인텔, 애플, 맥케손 있고, 어, worst에는 카맥스, 프리포트 맥모란, 그 다음에 마이크로 테크놀로지가 있는데, 베스트의 인텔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에서 이 주째 베스트입니다.
아, 보기 전, 예, 예. 자, 보, 예. 음. 네, 예, 예, 예. 이 주째 올라왔습니다. 근데 다른 게 인텔은 어떤 실적이 잘 나왔다 이런 게 아니고 약간의 그 도움을 청해서 받은 원조가 이제 이유가 되는 건데 솔직한 말로 굳이 이렇게 올라갈 만이 아닌데 일단 올라왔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예.
네네. 아, 아, <laughs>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주간 업종 등락률부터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업종을 보게 되면요. 일 등이 에너지, 이 등이 유틸리티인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어, 테크가 좀 밀려, 밀리면서 약간의 defensive 업종이 올라간 게 아닌가 본다는 거 말씀드리고, 이렇게 장이 어려울 때 이런 게 올라가는 거니까요.
네네. 음, 네네.
가볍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worst 종목부터 찾아보겠는데, 카맥스입니다.
네, 예, 예. 카맥스, 예.
어제 실적 발표했던 그 기업이 맞는 거죠?
실적 발표했고 실적이 못 나왔는데 중고차 판매 업체니까요.
네네.
보시면 좋은데 거의 급락 수준이었죠.
음, 네네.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기록을 했고, 이게 못 나온지 보게 되면 이피에스가 전망치가 일 점 공삼인데 영 점 육사밖에 안 나왔어요. 너무 크게 미스했죠.
어, 많이 미스했네요.
많이 미스했죠. 근데 보니까는 뭐 금리 인상, 대출 좀 강화를 했기 때문에 어떤 차량을 구입할 때 대출이 빡세진 것 같아요. 주가가 빠진 거니까 좀 차가 안 팔린다 보면 되는 것 같은데, 위원이 이십사 퍼센트 마이너스 너무 큰 거 아닙니까? 하락폭이?
와, 근데 실적을 그렇게 너무 맞, 맞은 게 아니라 쇼크가 아니라 완전 슈퍼 쇼크, 쇼크잖아요.
예, 예. 예. 슈퍼, 슈퍼 쇼크, 슈퍼 쇼크, 예, 예.
뭐 일상적으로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죠.
음, 그 중고차가 좀 안 팔리나 싶어요. 왜냐면 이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를 살 때 미국 사람 차를 사면 보통 한 십사, 오 년 끌죠, 위원님, 보통. 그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새 차, 새 차를, 새 차를 구입하는 게 일단 유행인데 중고차를 조금 안 사시나? 예.
올해 초에만 해도 위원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이 중고차 사러 사람들이 줄을, 줄을 선다 그 말까지 하셨던 게 기억나거든요.
음. 아, 아, 그 당시 혹시 그때 주셨던 거는 단기적으로 관세가 있을 것 같으니까 미리 사는 거 아닌가? 선구매?
네네.
그때 그거는 현대차 얘기했죠.
그 지금, 예.
캘리포니아에 있는 현대차 딜러에 그 교포 딜러분이 나왔잖아요.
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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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그렇죠.
네네.
예.
바깥에서 줄 서는 게 여러분 다 뉴스에 보셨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저도 깜짝 놀랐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비해서 이번에는 이제 이제 그 뭐지 뭐라고 할까 <laughs> 어려 어렵게 반, 반전이 되는 분위기니까요.
음, 그렇습니다. 음. 음. 예, 예. 예, 그렇죠. 반전이 된 그 분위기고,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경쟁이 너무 치열하대요.
음,
중고차 판매 업, 업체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좀 실적이 다, 다, 다운된 거기 때문에 보시면 좋은데 실적 다운이 너무 크게 나왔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이럴, 이럴 때는 앞으로 주가가 옆으로 좀 길 가능성이 큰 거니까 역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예.
알겠습니다. 어, 두 번째 worst 기업은 프리포트 맥모란 기업입니다.
맥모란, 예, 구리 만드는 기업인데요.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빠지는 모습이 나왔는데, 그 인도네시아에 있는 그라스버그라고 하는 광산 이 업체가, 이 광산이 있는데 그게 토사로 무너지는 바람에 아예 이 광산을 버린다.
네네. 아, 아, 중단은.
예, 버린다는 건데, 그래서 보게 되면 이 사고로 원래 십만 오천 원대 흑자에서 적자 오만 오천 원 됐기 때문에 저, 절반 줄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줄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커지고 있는데 매출의 이십 퍼센트 영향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정도가 되면 주가는 빠집니다.
음,
빠지는데, 아, 이게 보니까는 완전히 무너지는 바람에 사망자가 많이 속출했어요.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이제 구리값이 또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위원님, 구리값 올라가겠죠?
네네.
어쨌거나.
어, 좀 원자재 가격이 다시 또 약간 상품 가격이 올라가는 분위기잖아요.
어, 예, 예. 하여간 구리, 구리도 예, 여러 가지 쓰이고 있는데 하여간 올라가는 모습이 나올, 나올 거기 때문에 구리 관련이 필요한 것 기업들은 조금 실적이 나쁘지 않을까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세 번째 worst 기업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인데 저는 이게 여기 세 번째 worst에 있다라는 게 좀 어, 의아했거든요.
예. 예. 그렇죠. 마이크론 실적이 잘 나왔고요. 여기 보지만 매출과 이피에스 가능성 모두 맞췄는데 잘 나왔는데 왜 빠졌냐? 결론적으로 막대한 자금을 공장 건설에 쓰다 보니까 남은 게 없다.
네. 아,
해서 주가가 빠진 건데, 그런데 실적이 좋은 거니까 좀 심해 보이는데 빠진 게 제가 볼 때는 올해 올라온 폭이 두 배다 보니까 차익 매물이 나온 게 아닌가 본다는 거 말씀드리고, 위원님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일단 장비 구입에 돈 쓰다 보니까 현금이 줄었다는 건데 기본적으로 많이 올라온 것에 따른 조정이 더 깊겠죠?
네네. 음,
아, 그렇다고 보셔야 되겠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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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목표 주가가 엄청나게 계속 올려놨거든요. 실적 전해드렸고 실적 발표 이후에도 발표한 걸 거의 다 올려놨기 때문에 이게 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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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여간 그렇고요.
네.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아, 진짜 작년만 해도 실적이 안 좋았던 기업이었거든요.
음,
근데 인공지능 때 많이 올라온 그런 모습 보면서 상당히 좋아진 기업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네네.
다시 한번 얘기해도 지금까지 올라온, 올해만 올라온 게 두 배였기 때문에 충분히 실망하다는 거 말씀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럼 저희 분위기 바꿔서 베스트로 한번 가보겠는데, 베스트 첫 번째 종목은 인텔입니다.
예. 인텔, 인텔입니다. 미국 정부한테 또 지분을 받았고 엔비디아 투자를 받았고 소프트뱅크 투자를 받고 이번 애플까지 가는 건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게 분석이 불가한 게 그냥 투자를 받는 거 아닙니까, 의원님? 뭔가 자기가
네.
그렇죠.
뭔가 하는 게 아니고 이런 게 주가 올라가는 거 이걸 저희가 어떻게 좀 빼야 되는 겁니까, 이런 건?
그렇죠. 저는 뭐 이런 쪽에 대해서 코멘트 안- 아, 할 마음도 없고 능력도 없고 기본적으로 지금 정확히 말씀하셨는데 자체적으로 그걸 엄청나게 좀 돈을 벌든지 그래야 되는데 지금 생존을 위해서 그리고 뭐 앞으로 좋아질 걸 대비해서 한다는 거잖아요.
예, 예. 네.
그래갖고 지금 <laughs> 좀 나쁜 지금 우리가 어, 개인적으로 쓰는 말이 있지만 그건 좀 심한 거고 어제는 애플이고 오늘 또 티에스엠씨에도 가갖고 돈 좀 내놓으라 그런 거 아닙니까 지금요.
음. 예.
이러다 보면 삼성전자도 할 수 있고 관련돼서 다 뒷배는 이제 우리 또 트럼프 형님 있다 그러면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요?
그러니까 뒤에, 음, 음. 예, 맞아요. 예. 그렇죠. 그게 문제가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뒷배가 없으면 이렇게 할 수 있을까 싶은데 그냥 철판을 깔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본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 물론 인텔 생존이 달리는 문제지만 다른 기업들은 뭐 그냥 돈이 그냥 뭐 휴지입니까?
네. 네. <laughs>
그게 중요한 돈인데 하고 있고, 저는 이제 만약에 인텔이 생존을 위해서 이렇게 손 잡고 한 다음에 만약에 티에스엠씨, 애플은 티에스엠씨 견제인데 만약에 티에스엠씨 견제용으로 인텔의 어떤 파운드리 업체를 이용하면 예전에처럼 뭔가 생산이 잘 될까? 기술적으로 완전 안 되기 때문에 일명 십 나노 제한이 있거든요.
네네.
이게 별명이에요. 인텔이 별명.
아, 네.
지금 다른 기업들은 삼 나노까지 가는 상황인데 십 나노마저 못하는 기업인데 이런, 이런 기업한테 뭘 투자를 제한해봤자 제품이 엉망으로 나오면 이게 결국 다 같이 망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볼 때, 예, 예.
예, 그 디주틴이 인텔이 기-, 무슨 기술이 있냐고 <laughs> 그렇게 하시는데.
예. <laughs> 아, 예. 아, 예. 인텔이 뭐가 남아, 기술이 남아, 남아 있는 게 없죠. 없는데 아까 말씀하신 그대로 어, 일단은 그 뒷배를 믿고 조금 투자를 제한하는 게 아닌가 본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주가는 여러분들 올라가, 잠깐 올라가겠지만 아까 얘기했던 기술력이 좀 나아지지 않으면 주가는 다시 회귀할 걸로 보이는 거니까 투자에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아, 두 번째 갭은 애플입니다.
애플
애플이 저는 이 후보 중에서 그래도 제일 베스트, 예, 베스트 다운 종목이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제일 베스트 다운 종목이죠. 어, 예, 예, 예. 한 주간에 칠 점 구팔 퍼센트 올라왔고요.
네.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댄 아이브스가 아이폰 세븐틴에 대한 강력한 수요를 얘기했는데 지금 좀 많이 팔리는 모양입니다. 여기 나와주고 있는 대기 시간이 이십오 일이니까 굉장히 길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네.
지난번 제품에 비해 길어진 거기 때문에 관심이 큰 것 같고, 어, 저는 모르겠지만 아이폰 세븐틴 여전히 좀 뜨거운 전망이 있는 것 같아요, 위원님. 수요 전망?
이런 거는 항상 뭐 이 말하는 사람이 있고 저 말하는 사람이 있고 또 지나가는 판례 남편이 맨날 똑같은 얘기하는데 중요한 건 어, 이번 주에 처음으로 이제 연초 대비 플러스로 들어섰고 지금 오늘 가격은 올해 들어서 이제 제일 비싼 가격이죠.
네, 맞아요. 음, 음,
네, 전고점을 이제 얼마 안
작년 십이월 이,
네,
남겨놓은 것 같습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가격이 이 점 일오 달러 지금 부족하거든요.
네.
뭐 언제라도 갈 수 있겠죠 또.
예, 애플 오늘이 막차입니다. 에어만 축하드리고요. <laughs> 에어만 들어오셨습니다 오늘. 예, 라이브로 방, 방송 보고 계시네요.
네네.
그래서 일단은 좀 힘을 낼 것 같고, 그 과거에 나왔던 대기기간이 구 일, 십 일이었으니까 이십오 일은 상당히 길어진 거기 때문에 진짜 많이 사고 싶어 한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에 플러스 만약에 인공지능 에이아이를 좀 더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좀 그걸 아직까지 안 하는 게 좀 답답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음.
예.
네, 알겠습니다. 어, 저희 베스트 이제 세 번째 종목은 맥케손인데요.
맥케손, 네.
이 의약품 예, 유통업체.
유통업체입니다. 예, 유통업체인데 어, 이것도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최근에 약가 인하 때문에 조금 우려가 있는 기업인데 특별히 이 기업은 고마진 의약품에 집중하고 있다 하는 거고요.
음.
고마진 의약품에 집중하면 사실 약값이 빠져도 괜찮지, 괜찮지, 괜찮지 않겠습니까?
네.
라고 본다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필요 없는 사업을 매각시키면서 약간 포트폴리오 단순화에 나섰기 때문에 주가 올라가는 건데, 기본적으로 맥케손 같은 유통기업들은 약가 인하에 조금 우려가 적겠죠, 위원님, 그죠?
네, 그렇죠. 이건 맥케슨은 의약품뿐만 아니라 의료기기 하면서 그쪽에 가장 큰 선 중에 하나고 워낙 뭐 훌륭한 회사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음, 네. 하여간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정부의 어떤 정책 때문에 주가 내려와도 이런 거 살아있거든요.
네, 네.
찾아보시면서 이런 것들은 투자가 좀 가능해 보이고, 어, 이번 주, 이번 주에 헬스케어가 가장 못한 업종이었는데 헬스케어 업종에 좀 언제쯤 이게 좀 빛이 들어올까 생각이 드는데 아직까지 그런 모습이 안 보이니까 예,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맥케손은 충분히 좋은 기업이라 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어, 그러면 오늘 저녁에 저희가 살펴볼 주요 일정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아마 팔월 십 피씨 물가지표 나오죠?
아, 예, 예. 오늘 물가 지표가 나옵니다. 피씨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전망하고 있는데 이게 많이 높게 나온다 그러면 어, 지표가 너무 잘 나오는 바람에 금리 인하에 대한 상황이 좀 소멸되지 않을까, 어, 예, 더 줄지 않을까 싶은 건데 요게 조금 높게 보더라고요, 전망은.
네, 금리 인하가 이에서 또 일 회로. 네네.
높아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 보시면 좋은데 피씨가 높아지면 물, 금리 인하는 좀 멀어지겠죠, 형님? 당장은.
멀어지진 않더라도 멀어진다고 사람들이 또 생각하겠죠.
음, 음, 음.
음.
네,
하여간 피씨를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저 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왜 주가 어려운 거냐면 이미 세 번 인하에다가 주식을 다 반영시켜버렸거든요, 주가에.
네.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안, 안 틀려지게 되면 아마 요거에 따라 하락이 나올 걸로 보이고 어, 조금 더 하락이 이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잘하면은 진짜 우리가 우려했던 구월 마지막 주에 하락이 이어지면서 통계가 맞는 게 아닌가 본다는 것까지 예, 우려가 좀 있습니다.
아, 네네네.
예, 우려가 있고 어, 근, 예, 어, 예, 예.
그리고 소비자 심리지수도 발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소비자 심리지수는 뭐 잘 나오는 거니까 예, 오십오 점 사니까 그냥 보시면 되고 실적이 없으니까요.
크게 영향 없죠.
일단 오늘은 피씨만 보시라고 조언드립니다.
네네. 음, 네, 알겠습니다.
피씨. 예.
아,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아, 저희는 다음 주 구월 이십구일 날 열 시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먼저 이항영 위원님 보내드리겠습니다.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